잘 잡으세요.
예.
언론동사님이라. <laughs> 예?
예. 예, 예.
자,
우리 얼른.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우리 이사장님 빨리 오세요.
그래요. 알아서 이제 새로 여기서부터. 예, 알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월기총 우리 이사장님 네 분과 우리 전도학 교수님, 또 이호상 교수님, 또 우리 합동연합총회에 우리 임수연 총회장님 채플 설교와 강의를 들었습니다. 오늘 그 강의를 들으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했습니다. 전도 실천도 중요하고 또 언론을 통해서 문서 선교에 앞장서시는 우리 사랑뉴스 또 기독사랑뉴스 방송 월기총 산하의 모든 기관 단체들 정말 주 안에서 늘 평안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국제중앙신문 지선엽 방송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기 비록 서대문 캠퍼스는 여러분들이 못 왔지만 다음 주간에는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인재 양성 오직 세계까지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겠습니다.
아멘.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서대문 본교 화이팅!
아멘.
월기총 화이팅!
아멘.
지선엽 화이팅!
아멘.
대한민국 한국교회 화이팅!
화이팅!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멘.
할렐루야!
국제신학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재학생들 화이팅!
화이팅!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했습니다. 오늘도 또 승리했습니다.